도재욱 가겠습니다. 정영재 선수 뽑을게요. 김윤중 선수 하겠습니다.
야!
전 도재욱 선수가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백 퍼센트도 안 돼요. 삼백 퍼센트 해줘야 돼요.
벤젠에서 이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. 프로토 도재욱 선수예요. 저그 임홍규 선수입니다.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으로 카라리요가 앞서나가고 있어요. 쏘크라테스 떡볶이의 또 이제 팀장 임홍규 선수거든요.
아, zealot과 지금은 뭔가 시너지를 발휘하고자 다크도 지금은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자, 검문소처럼 자, corsair
들어가서 좀 여기서 썰어내기 위해서 어, overlord 끊어요, 끊어요, 끊어요.
hydra가 네.
다크가 오 미네랄 맞고 넘어갔고요.
자, 하나 정도만
네, 저 넘어간 상황에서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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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자,
살아있을 텐데.
어!
아!
다크가!
야.
자, 기가 막히네요.
자, 여기 위에 하나 살아있어요.
하나 또 있어요, 하나 또 있어요.
예. overlord를 지금은 순간적으로 끊었기 때문에 드론만 암살하면 됩니다. 히드라 긁을 필요 없이 그냥 죽더라도 드론만 암살하면 되는 역할을 지금은 갖고 있죠.
네. 네. 한번 비집고 들어가서 드론 몇 개를 좀 끊어내긴 했거든요. 오버 잡아내면서 커세 한 다섯 개 남았고요.
예, 임홍규 선수에게 좀, 좀 어려운 문제를 내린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. Zealot, Corsair, Dark 둘, 다크 둘까지 활용하는 건 드문 그런 것이거든요. 근데 이것도 위아래로 다크를 보내주면서 진짜 이거 집중 못했다면은 좀 위험할 뻔했습니다.
네, zealot은 아랫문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다크는 미리 뒷문으로 지금 들어오면서 corsair까지 있는 세 종류의 견제였었기 때문에 자칫 방, 방심했었으면은 진짜 아래쪽에 있는 드론이 다 썰릴 뻔했죠.
네. 네.
또 zealot 포지션이 좋아서 굉장히 공격적인 포지션에 있었기 때문에 hatchery 짓고 있는 건 지금은 취소를 시켰고, 이러는 동안에 견제를 하면서 뭔가 상대가 장기전을 아, 이끌어 가지 못하게끔 힘을 모으고 있어요. 힘을 모으려고 하고 있어요.
네.
도재욱이 게이트를 쭉 늘리고 있었거든요, 본진 쪽에서.
아, 상대가 흔들리는 그런 상황들을 지켜보고 있었던 그런 건데 지금 Scourge가 날아가는 시기와 저 셔틀 가는 시기가 비슷해요.
네, 그거를 지금은 corsair가 앞쪽에서 맷집을 지금은 해주고, 예, 중간에 지금은 저 셔틀이 몰래 아 몰래 내릴 수만 있다면 타고 있는 승객 자체가 안 보이는 에, 이런 그 dark templar기 때문에 충분히 상대가 방심할 수 있죠.
네. 어우. 네. 여기 하나 좀 들어와서요.
네, 뭐 어쨌든 corsair의 위치 때문에라도 요런 어떤 예, 드랍에 대응할 수 있는 병력이 지금은 본진 쪽으로 갔고, 자, 그 와중에 뮤탈.
뮤탈리스크 준비했습니다. 뮤탈 들어가서 자, 병력 좀 이동하는 건지 확인했고요. 전진돼 있고 여기 templar가 있거든요.
어, 전, 전진된 우선 전진된 병력이 지금은 발견이 안 됐었는데, 자, 여기.
네, 오!
자, 이거 여기 한 여덟 방 정도는 장착하고 왔었거든요.
야, 이거 끊어내나요?
그렇죠. 어,
네, templar 지금 걷어내고 있습니다.
어쨌든 뮤탈이 등장했기 때문에 뭐 점사당하는 건 어쩔 수 없었는데, 아, 커세어가 근처에 빠르게 이곳에 합류를 했다거나 아니면은 어, 아예 언덕 위에 올라가 있는 상태였었으면은 조금 더 좋은 어, 상황이었을 것 같은데, 예, 뮤탈리스크가 잘 나타났네요, 중간에.
네. 네. 자, 한시 쪽으로 견제 준비하고 있거든요. 다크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안쪽에는 히드라가 있어요. overlord도 있고. 여기.
이런 그 어, 자그마한 그 수비하는 그런 장면들만 보더라도 임홍규 선수가 확실히 좀 발전했다라는 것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네. 추가 확장 공사 지금 진행 중인 상황에서
상대의 견제를 일단은 우선 막았다 보니까 아, 상대를 좀 압박하기 위해서 다리 반대편 쪽을 그냥 어, 저그가 다수의 러커로 장악하기만 해도 프로토스는 굉장히 답답해지는 구, 그런 구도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그 공간을 안 내주기 위해서 계속 이 언덕에서 어슬렁거리고 있었어요, 프로토스는.
네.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거든요.
자, 저, 예, 요 제이진 놓쳤어요.
히드라가요. 네.
좀 버티기 운영을 잘했던 그 임홍규 선수가 이거는 좀 약간 그 변수 플레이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정면에서는 아, 더블이었고 팔 게이트였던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물량적인 면에서 templar를 잔뜩 끌어내고 뭐 이 갉아먹지 않은 이상은 지금은 쉽지 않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거든요.
네. 네. 자, 위로 들어가서 지금 여기 오, corsair 정리가 됐거든요.
아, 오다가 이게 갑자기 나타났거든요. 갑자기 나타나다 보니까 커세어도 이동간에 지금은 잡혔고, 네, 넥서스 깨졌고 그 와중에 추가 병력까지 지금 출발을 했는데 여기는 마침 하이템플러가 있었네요.
네. 여기 넥서스 깨집니다. 네. 자, 병력 나와서 여기서 자, 교전이 펼쳐지고 있고요. templar 통해서 이 병력을 좀 끊어내고는 있는데 열한 시에 깨졌습니다. 나오는 병력 잡아내고 병력 재정비하고 있어요.
예, 뭐 열한 시가 이제 막 지어지기도 했었고 어, 저 지역에서 이 넥서스를 이름과 동시에 이 상대방의 히드라를 꽤 잡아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방적인 피해만은 또 아니죠.
어쨌든 버티는 요런 구간을 아, 가져가게 될 텐데 그 효과가 제대로 나오기 전에 힘이 모였을 때는 좀 발휘를 할 필요가 있어요.
네.
도재욱 선수가.
defiler 데리고 올라가요.
옵저버가 자, 왔네요.
네. 옵저버가 지금 두 개 있고요. 거기 templar까지 보유하고 들어오는데요.
네, 요쪽 구간으로 침투를 하면은 상대가 다리 쪽을 건너와야 되기 때문에 그 다리 지점 쪽에 하이템플러가 미리가 있었으면은 건너오다가 사실 스톰에 많은 희생양이 되거든요.
두 방. 네. 오.
근데 여섯 시를 깨는 게 우선 목적이었기 때문에 다리 쪽을 건너왔습니다.
네. 저글링 지금 보내면서요. 이 병력 끊어먹기 위한 준비. 자, 잡아먹기 위해서요. 참 붙였어요. 자, 이 병력은 좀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여섯 시 쪽은 깨졌거든요. 자, 그래도 이 병력을 좀 잡아먹고 있어요. 추가 병력 또 옵니다.
꽤 잘 싸운 편이긴 했죠. 예, 이 hatchery가 깨지긴 했지만 저렴한 유닛들로 상대 가스 유닛들을 꽤나 많이 잡아주는 그런 어, 꽤 큰 공을 아, 세운 저글링들입니다.
네. 그렇죠. 네. 병력 좀 끊어먹고 좀 둘드롭 되어 있는 프로토스 병력. 저글링 보내면서요. 에워싸서 이 병력 다시 한번 끊어낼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오.
뭐 업이 부족하긴 하지만 그 공속 자체는 지금은 아, 업그레이드를 해놓은 그 저글링이라서 제대로 된 그 화력 자체는 보여줄 수 있었고요.
네.
네, 언덕 쪽에서 얼마 안 되는 병력이었었는데 이 저글링을 상대로 어쨌든 좀 생존을 해내서 다시 지금 추가된 병력이 달려오고 있습니다. 여섯 시를 지금 깬 상태에서 상대 저글링도 끝까지 싸워서 자신의 병력을 남겼기 때문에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한 번 더 지금은 어, 공격할 기회가 생겼죠.
네. 추가 병력 계속 내려오고 있거든요.
예, 이번 싸움 꽤 중요하게 했는데요. 그러니까 네 군데 자원을 돌렸기 때문에 이 정도의 물량이 나왔던 건데 이제 두 군데 자원이 떨어집니다.
네. 여기 나오고 내려오면서요. 지금 여섯 시 쪽으로 계속 물고 늘어지고 있는 도재욱 선수거든요.
네, 여섯 시 쪽을 두드리는 병력이 결국은 깨버렸고 해처리를.
스톰 들어갑니다. 추가 병력. 네.
이 지점에서 병력이 한 번 더 만약에 보강이 될 수 있으면은 어, 적의 아래쪽에 있는 언덕 쪽 확장기지뿐만 아니라 그 평지에 있는 어, 미네랄 확장기지까지도 지금은 위협할 수 있는 이런 포지션이거든요.
어우. 네. 지금 같은 자원 먹고 지금 물량 싸움하고 있거든요. 지금 여섯 시 쪽은 계속 못 가져가게 방해를 했고, 자, 싸움을 통해서 병력 몰아내고 있습니다.
예, 여기서 좀 손해를 많이 보는 상황이라면은 좀 최악의 구도가 만들어질 수 있었는데 프로토스가 이 지역에서의 그런 싸움 자체는 승리했다라고 봐도 무방하죠.
네.
지금까지는.
자, 밀어내면서 이제 다섯 시 쪽에 데미지를 주기 위한 준비. Defiler 좀 나와 있거든요.
네, 뭔가 Dark Swarm이나 Plague가 전장에 등장하기 전에 최대한 지금은 High Templar로 좋은 포지션 잡아서 상대 병력 갉아먹어주면서 다섯 시까지 지금은 건들 수 있다면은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가장 best인 상황이 될 수 있는 겁니다.
네. 어우. 네, 지금 자원줄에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어요. 자, 이 병력 좀 빠르게 정리를 하면서 이 다섯 시 쪽을 지켜야 되거든요. 뒤로 또 옵니다. Zealot 또 와요.
이야, 추가 병력이 기가 막힌 타이밍에.
와. 네, 들어오면서 지제 이번 이 세트 대결 도재욱 선수가 승리를 따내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.
예.
와, 지금 계속 달리죠.
아, 진짜 프로토스들이 카라리요의 프로토스는 이제
네, 지제 카라리요 완벽한 질주 성공하면서 오늘 경기 삼 대 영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. 와, 세 명 다 이 삼 프로토스 승리 따냈어요.
음. 네, 프로토스.
오늘 변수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이 박준오 선수의 그 입구가 뚫리면서.